아니야, reverse잖아. <laughs> 해롤드 참 코미디언이라니까. 자, let's, let's fix house. We need to change, we need to change this one이야. No more key잖아. Let's try to open first. 볼까 한번? 음, 참 문 한번 간단하게 생겼네. 아, 구멍이 너무 조그맣게 뚫려있네. 최악이야. 시중에 있는 문이랑 호환되는 게 하나도 없는 구멍 형태라서 구멍을 새로 뚫어야 되겠네요. 일이 점점 커집니다. 자, 할드 땅땅 빵잇 grass like this 봐. Like this. 땅땅. There is a root. 이 땅땅 root. 어. 어. 아유, 이거 쥐새끼가 파먹었어. Fix 해야지. 집을 고쳐야 되는데 삽을 고치겠네. Let's fix this first. 됐다. Wow, good job. 음. 열심히 잡초를 캐는 해롤드. 여러 철물점을 돌아봤지만 한국의 호미처럼 생긴 게 없어서 너무 아쉽다. 다행히도 삽으로도 잘 되는 상황. 아, 저 괭이가 더 재밌어 보이는데. 해롤드의 괭이가 탐나는 한국 매형. 해롤드, 너무 달팽이다. 얍!
또 있네. 밭이다, 야. 달팽이 밭. 달팽이 밭이다, 야. 와, 달팽이 진짜 많죠? Today let's cook this one. 바나나 줄기 아래쪽에서 달팽이들이 진짜 대가족을 이루고 있네요. 지리죠. 이거는 땅땅 this banana tree. 일단 달팽이 가족을 좀 구해낼게요. 너무 깊네. 할 수 있어? 해봐, 해봐. 어? 어? 뿌리가 생각보다 깊어서 잘라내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미안하다 바나나들아. 엄청 깊네. 엄청 깊어. 파낼 수가 없는 거였네. 와, 여기 땅이 엄청 비옥한가 봐요. 달팽이가 밭 수준입니다. 밭, 달팽이 밭. 죽었네. 멀쩡한 바나나 풀도 한 생명이라고 왜 자르냐고 불편해하실 수 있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 바나나가 벌레들이 엄청 꼬입니다. 여기서 이제 애들이 왔다 갔다 하게 될 텐데 개미랑 벌레가 너무 많으면은 그것도 나름 힘든 거라서 아쉽지만 바나나들은 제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딱 보니까 이미 바나나 꽃이랑 바나나 열매도 한번 맺고서 최근에 잘 나갔네요. 다시 열매 맺으려면 한참 걸립니다. 어, 됐다. 오, 도마뱀. 어. 바나나 피가 묻었었어요. 음, 많이 깔끔해졌죠? 아, 어, 달팽이 좀 보세요. 이 위쪽에서 뒷집 담벼락을 타고 물이 떨어지는데 여기가 이제 습기가 많다 보니까 달팽이들이 아예 산란장을 차려놨습니다. 아쉽지만 이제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
가끔 비 올 때면 이 달팽이들이 어디서 나오나 했는데 결국 집을 찾았습니다. 정말 많아요. 와, 식용 달팽이 사이즈예요. 자연산 식용 달팽이. 달팽이가 번식력이 대단하긴 하네요. 미안하다 달팽이들아. 한번 세볼까요? 와, 육십 마리 조금 안 되네요. 질이죠. 다 살아있는 애들입니다. 얘네들은 아무래도 좀 습하고 그늘로 놔줘야 될 것 같은데 어디로 보내줄지 조금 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여기는 그늘이니까 잠깐 쉬라고 하고 집을 좀 더 손보도록 하겠습니다. 풀을 좀 걷어내니까 집에 있는 뜰이 생각보다 크죠? 나중엔 여기다가 어, 가구 목공 작업을 할 수 있는 간단한 공간도 좀 만들고 아이들이나 와이티가 조금 뛰어놀 수 있게 좀 깨끗한 타일이라던가 아니면 고무 블럭, 요즘 우리나라 놀이터에 많이 깔려 있죠? 고무 블럭 같은 걸 깔아서 좀 뛰놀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잔디를 심는 게 어떠냐고 하실 수도 있지만 여기 불개미들이 장난이 아닙니다. 턱주가리 힘이 장난이 아니라서 한번 물어 뜯으면 그 물어 뜯은 부분이 응어리 가지고 진물이 나와요. 결국은 이제 얕은 흉터까지 생기게 되기 때문에 잔디는 애들이 있는 집안이라면 아, 절대 비춥니다. 그래서 잔디는 깔지 않을 겁니다. I'll buy door lock. So you go upstairs and then you, you sit down outside. 잠깐 door lock을 사러 집 근처 철물점에 또 왔습니다. 구멍에 맞는 door lock이 없기는 한데 대충 맞춰서 껴야 될 것 같아요. 아, 가능하면 디지털 door lock을 하고 싶은데 이게 값이 엄청나더라고요. 이십오만 원이 넘어갑니다. Oh, is there better than this one? Stock?
Stop.
네. 아, 한국에서는 요런 게 한 이삼십만 원 하고 좀 좋은 거 브랜드 있는 게 한 백만 원 정도 하죠. 아, 여기도 이게 백만 원. 그나마 제일 싼 게 한 이십칠만 원 정도 합니다. 와, 이게 팔십만 원이에요.
Sir, uh, we don't have this one stock.
아, 원래요?
Yes, only this, this one.
Very mahal ba? This is cheapest인데.
But if you want to, you have to order.
어. 아, order.
Yes, order came from Manila.
또 막, 참 신기하다. 이게 마음에 드는 거는 항상 없어. 오케이, 오케이라. Thank you, kuya. 아, 아, I just cheaper na lang. 응. 응? 아저씨들이 왔네. 어. 아, kuya, you call, you call them? 응. 어, let, left, left, left na lang ba? That, that's okay? 어, okay na, only one ba? 응, 응. 응, 달팽이들 아주 난리 났다. 잠깐 철물점 간 사이에 난리난 달팽이들. 결국 아저씨가 와서 치워줄 거였는데 해럴드와 한국 매형의 수고가 헛고생이 돼버렸다. <laughs> They all, they do that all이다. 어. If we know they're gonna come, we don't need to do that인데. 그쵸? 역시 필리핀에선 그냥 사람을 써야 됩니다. 아, 옆쪽에도 했나 보네. 어, 원래 있던 나무들 다 사라졌습니다. 파파야는 좀 남겨두려고 했는데 파파야 나무까지 다 잘라버렸네요. 응? 어? 새끼 고양이. 혀를 내려서 미밍이다. 새끼 고양이랑 엄마잖아. 겁먹었네요. 제가 쳐다보니까 겁먹었어. 해럴드, let's put this one here. 응, 여기 이렇게 달자. 잘못 샀네. 이렇게 하네. 아이, 잘못 샀어. 아, 완전 잘못 샀어. 어, 됐어. 자, 이렇게. 아, 이제 전기가 없어서 안 보이지만 자물쇠까지 달았습니다. 해럴드 lock해봐. 됐다. 됐다. 짠. 아이고 아이고, 땅이 땅이 솜사탕이 왜 이렇게 귀여워요? 땅이 땅이 솜사탕이.
다니까지 좀 짜장이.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무서워? 미미 무서워?
무서워. 아, 살아있는 fish네.
Fish vendor.
어우, 싱싱하다.
Sa cat na.
음. 아, 이뻐, 이뻐. 음. 아이고, 아이고.
Down.
아이고, 물고기 한 마리만 이렇게 재밌어요. How much is that fish?
Two, I pay two, two plus.
오천 원 정도 하네. 고양이보다 새초미가 더 좋아하네. 까니까니 치까니 무서워요? Fish 무서워요? 오늘도 이렇게 세부의 하루가 간다. <laughs>